어쨌든 이제 변수가 생기는 거란 말이죠.
와. 자, 이거라도, 자, 이거라도 이득 봐야
그렇죠. 자,
자, 위치는
돼요.
화염차 대
좋았어요. 김도욱 위치
자,
화염차, 화염차 대 화염차.
좋았습니다.
김도욱. 자, 먼저 때렸거든요.
그렇죠. 자, 아래쪽에 화염차는 모두 정리가 됐고요.
자, 일 열, 일 열.
네, 바이킹 여섯 기가 본진 쪽에 돌격 모드를 할 수가 있겠죠.
돌격 모드.
자, 이런 거 좋아요.
육 대 이거든요. 육 대 이.
포타. 네, 지금 갈 수 있는 이득이거든요. 김도욱 선수가 병력상에서 하는 공간이 있거든요.
네, 좀 있으면 전차 두 기가 나오는데요.
그렇죠.
그 먼저 이영호가 달려듭니다.
아, 타이밍을 너무 잘 잡고 들어가네요, 이영호.
네, 전차 세 기가 당도를 했습니다.
네.
이영호.
이 지역만 잡고 있어도 이영호가 좋죠.
자, 사령부를 끝까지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김도욱.
자, 바이킹 지상 쪽에 많이 있는데 전차 삼 대 일.
아, 전차 차이가 너무 크네요.
아, 전차.
네.
그렇죠.
아, 삼 라운드는 좀 다르다라는 것을 제재!
취재! 자, 캐논을 확보해서 때리기 시작하는 김유진.
유진, 근데 하나 더 와요.
저 후속이 오면은 김유진이 빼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만.
그렇죠. 자, 이제 오 대 사거든요.
네. 네, 아프네요.
자, 불사조가 예언자를 잡으러 가고 불, 그렇다면
네.
가야죠.
지상병력과 불사조가 상대 트리플 지역으로 갑니다. 좀 달라질 수 있겠어요.
자,
네, 예언 아예 가둬버리겠다라는 거죠.
캐논 러쉬까지 해주고 있는 주성욱입니다.
예언자 센스가 되게 좋았습니다.
자, 한번 본다요.
자, 이겨야 되는데요, 김유진은.
불사조 대 불사조. 숫자는 주성욱이 더 많았었는데, 자, 김유진과 불사조.
보다 더 효율적으로 뭉쳐있는 느낌도 주성욱이 조금 더 강했고요.
네.
네, 아, 숫자
자, 결국 그렇죠.
많이 나요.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네, 처음 시작할 땐 네 개였지만 그게 열 개 이상의 차이로 벌어집니다.
자, 주성욱과 김유진 불사조 대결에서 지지!
실제!
이론을 뒤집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저글링을 먼저 뽑고 지금 여왕을 찍는 그런 체제인데 지금 다 맹독충이 문제예요.
그렇죠. 네, 근데 맹독충이 변태할 만한 지점이 안 나와요.
맹독충이 현재 네 기. 저 지금 저글링 수도 많이
어허!
어허, 자, 컨트롤 갑자기 뒤로 백할 수도 있어요.
줄었어요. 많이 줄었고요. 그렇죠. 뒤, 뒤돌아봐.
자, 감싸고.
뒤, 뒤.
저!
어, 그냥 올라갑니다.
자, 여왕 나왔고 맹독충 두
어, 맹독충.
아!
개. 변수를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벌레 대박이라도!
자, 하지만 결국에는 막히는 분위기죠. 있습니다.
네, 아, 촉수 앞마당에 내려앉으면은
아!
여왕 세 기.
무려 세 개, 무려 세 개!
자, 수영!
아, 안
자, 안 깨집니다.
아,
깨져요!
취재.
깨져, 지지.
제재! 빨리!
어, 이게 다 고인규 해설이 몰래 멀티를 예측했기 때문입니다.
와, 야, 박수가 나옵니다. 네. 네. 열한 시를 치는 동안에 약간 시간이 끌려야 되는 게, 근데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아!
탐사정 두 기도 왔습니다.
아!
저기서는
앞마당.
바로 가네요.
자, 거신!
도전!
자, 거신 일 점 사, 거신 추적 미사일.
터져요!
아, 순간적으로 추적 미사일.
자, 거신에게 거신 달려들어요.
거신!
거신!
거신 또 잡혀요!
아, 거신이 또 잡힙니다.
거신 또 잡힙니다.
네, 또 달려들어요.
또 잡혀요! 아!
세 번째 거신 잡힙니다.
와, 이건 네, 이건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경기 종료 취재!
지지! 너무 정직한 거 아닌가요?
자, 관측선도 있고요.
자!
관측선도 있고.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긴
사지뢰!
자, 지뢰!
했는데.
아!
성과가 없어요, 성과가!
자, 예언자까지 와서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어. 자, 일꾼 지금까지 잘
탐사정 세 개, 탐사정 다섯
네.
살려요.
개.
거의 모든 병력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 조성주!
그렇죠.
자, 더 내려가 더 잡아야 돼요.
광전사까지 소환이 돼서 탐사정 여덟 개를 줄였는데요. 해병 모두 잃었고요.
아, 자,
어우, 네.
네.
예지. 어,
어우, 아우, 파수기!
어, 파수기가 잡혔네요.
어 살렸어요 또 두 개를.
네.
그러면서 두 개가 살아갑니다.
아, 많이 힘들어요. 예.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먼저
어, 이제 아,
아, 거신!
일점사!
이거를 뭐 그냥 나가서.
방금, 방금.
예.
자, 불면자로 벙커 점사 역전!
그렇죠. 벙커, 벙커 두 개
거신 거신
거신!
살아가서 거신 한 개, 거신 한 개, 벙커 하나 깨졌습니다.
못 가요.
벙커 하나.
예, 생명이에요.
자, 벙커, 벙커!
그렇죠. 추가 병력들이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주성호.
자, 수비용 치즈.
자, 주성호!
자, 그리고 예언자까지, 예언자 거신 잡혔습니다.
거신!
와, 진짜.
자, 추가적으로 병력들 소환되지 못했습니다.
자, 거신
거신밖에 없어요!
거신 한 개.
터졌습니다. 터졌어요.
자, 이쪽에 의료선은 없거든요.
취재!
취재!
막 달려가는데요, 최지성!
그렇죠.
네, 와, 줄줄이
와.
자, 이런 와중에 팔별까지 완성이
업그레이드.
자, 진화장, 진화장.
됩니다.
어, 하는데요.
원심고리, 원심고리!
안
자,
원심고리 안 눌렀어요!
됐어요.
그렇죠.
업그레이드 깨졌고요.
그렇죠.
아, 여기 또 점막이 없습니다.
네, 이라.
아, 진화장의 위치가 최악이었네요, 최종혁.
네. 자, 업그레이드가 가뜩이나 느린데 진화장 두 동이 한꺼번에 파괴가 됐고요.
네,
추가 부화장까지 파괴가 됩니다.
완 죽었고요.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자,
지게로버.
지게로버!
지게로버!
또 최지성 하면 최지개!
최지개!
야, 기가 막히네요, 정말.
아니, 스캔 그거 최재!
취재!
이런 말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 갈아주기
자, 감염충 세기 전진.
네.
감염충.
깔끔하게 막아야 됩니다.
자,
장현우.
자, 대열 좋아요, 장현우.
그렇죠.
해야 됩니다.
네, 한 번 더 수비하고 여섯 시 견제.
자, 네.
그렇죠.
자,
이병력만 깔끔하게 먹으면 타이밍이 나와요.
저글링이 여든여덟 개, 거신, 거신 세 개인데요.
네, 거신. 자, 진균 맞았고요, 오른쪽에.
타락기, 타락기는 일 점 사, 진균 다 묻었습니다. 오른쪽에 추적자들.
자, 근데 토스의 병력 셉니다.
네, 진, 오른쪽에 진균은 되게 많이 들어가는 저글링으로 막타를 많이 못 날렸거든요.
그렇죠. 추적자 숫자 많아요. 자, 그러면 자, 추적자 일부 먼저 전진을 해서 앞마당 쪽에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네. 자, 끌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자, 어,
하나씩 끌어내는
각개 격파!
각개격파.
겁니다.
각개 격파!
자,
울트라리스크 한 개 잡혔고요.
불멸자!
울트라.
아, 불멸자가 잡히네요.
불멸자! 진격!
있는데, 아, 울트라와 저글링 바퀴로 추적자 숫자를 많이 줄여주고 있습니다.
진균. 아.
있습니다.
자, 울트라 수연
자, 부구는 땡기 아니라 잘못한 닥쳐
수연.
땡겨오고요.
부끄러워.
아, 공업 포격기.
흑구름 보세요, 흑구름.
와, 진균까지 맞았습니다.
와,
진균.
지옥이에요, 지옥. 흑구름에 흑구름의 진규 지옥입니다, 프로토스에게.
그렇습니다.
네, 팔울트라.
포치.
아, 울트라리스크 여덟 개를 한꺼번에 시원하게 일시불로
와, 열 킬. 이거 완전 대박인데요, 진짜. 열. 네, 화려한 귀환입니다. 화려한 귀환.
취재.
치즈.
분명 이 병력으로 쉽게 막아내야 되는데 안 걷어져요.
그렇죠.
추가 소환해야 됩니다.
네, 어.
자, 그리고 트리플 지역, 트리플 지역 광전사와 거신 두 기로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뒷마당 쪽 거신 하나가 와서 수비에 다 가담을 하죠.
네, 공방 일업, 공방 일업이에요.
자, 거신에게 달려듭니다. 거신에게 추가 거신.
자, 올라가죠, 그냥.
어,
자,
시간에
시간 왜곡.
시간의 공 좋아요.
아, 시간 왜곡으로 쾌비우선 네 기 분량인데 이곳이 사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고.
광자가 충전.
위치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 병력에 지금 다 건물에 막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거신 한 기 달려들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쪽까지 수비가 되네요.
아,
아, 거신, 아, 환류.
활력!
어서와, 웰컴입니다, 웰컴. 이거 연결체라도.
자, 이쪽에 아, 폭풍.
아, 폭포!
와.
분명씩 반응에 따라서
자, 들어갔어요.
그렇죠. 떨어지면 떨어졌죠.
분광기로 들어갔어요. 자, 분광기로 들어갔거든요.
자, 분광기 뒷마당.
자, 서로 때리고 있어요.
자, 이쪽에 피해도 있고. 자, 폭풍, 폭풍 두
폭포!
야, 연결체 깨야 됩니다.
방. 아, 세 방까지.
연결체.
산개는 좋았지만 과충전!
아, 과충전과
아, 가충전에
집정관!
전투에서 대승을 거둘 수 있을지.
전투, 전투밖에 없어요.
자, 이엠피 잘
전투 거신,
어, 잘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어, 거신 순식간에
거신 두 개 녹았어요. 거신 녹았어요.
자,
달렸어요.
거신 두 개 녹았어요.
타이밍 있어요.
와!
타이밍 있어요.
거신 하나. 지상병력으로 아, 폭풍 한 방.
아, 뿌뿌.
자,
자, 추가 병력 올라오는데 시간 걸리는데요.
자, 의료선이 의료선!
아, 의료선 숫자가 많이 없다. 폭풍.
어, 의료선 다 죽어요. 의료선 다 죽어요.
를 끼고 싸우는 전투가 나와야 됩니다.
자, 도중에 차단할 수 있죠.
어, 어, 잘려요. 잘려요.
자, 위치, 위치가 안 좋아요.
잘려요.
전멸되거든요.
위치가 불곰 잘려요.
의료선 일 점 사.
불곰.
어, 어.
자, 불곰 거신 하나 나오기 전에
자, 거신
자, 김명식도, 김명식도 당황하거든요.
잡았습니다. 자, 폭풍 들어가죠.
침착하게.
아,
자, 폭풍이 너무 많아요.
아!
자, 거신 한 개와 폭풍.
와,
폭풍!
진짜 절망이죠, 진짜.
네. 취재!
지지.
Flapping like we're bird flies, struggling to keep breathing. I make a stand like there's no seating. Frostbitten, lost mitten, no eating, slapstick, no keating. I'm Harold Lloyd on a clock face, long arm on the door, dashing on a twat case, twat case, twat case, twat case.
어, 제가 이번에 지에스엘 십육 강 올라가게 됐는데 어, 금일봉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그게 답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대표님이 굉장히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